어떡해. 아, 어떡해.
지혜야. 어떡하지? 어? 어떡하지? 어? 야, 너. 야, 빨리 와.
고생했어. 아, 너무 작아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진짜.
역시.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어? 연극부 2명 충원. 연극부 2명 충원.
어차피 이렇게 되면
형, 그냥 형, 야, 끝내자 형 그냥. 어?
오셨습니까? 아, 야, 진짜 힘들어.
진짜, 진짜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죠? 누구 뜯었어요? 아, 너무 힘들어.
아, 진짜 힘들어. 나 이렇게 힘든지 몰랐어. 솔직히 말해서 TV에서는 그렇게 전력 질주하면서 달리는 줄 몰랐어요.
나머지 형들도 되게 세요. 일단
하하 선배님 장난 아니었어, 그죠?
야, 진짜 진짜 빠르더라, 하하 형.
진짜 빠르고.
어?
뭐야?
저 생겼네.
뭐죠? 아, 이리 와, 이리 와. 아, 이거 성지요.
안 들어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오라고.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
아, 일로 오라고.
들어와, 야외로.
들어와.
야외 생활 좀 해라, 이 연극부야.
일로 와.
야외 생활해. 나와.
아, 송지효, 넌 뭐야, 너는 지금?
저 육상부, 육상부.
야,
육상부. 쫄바지, 쫄바지.
들어와.
쫄바지, 쫄바지.
들어오라고, 들어와.
빨리 오세요.
아유, 들어.
왜 겁나? 쫄바지 입은 거 겁나나 봐. 겁나나 봐.
쫄바지 입어서 네가 어쩌려고 쫄바지 입었다고.
들어와, 들어와.
오빠, 왜 오빠가 혼자서 연극부예요?
연극부야, 그렇게 됐어.
왜?
왜요?
집안 사정상.
왜?
집안 사정상 진로를 바꾸게 됐어.
연기하래?
어.
오, 들어와, 빨리.
야, 너네들이 나오라고.
아, 거기 누구야, 한 명?
아, 너네들이 나와.
한 명 누구야?
거기 누구예요?
누구냐고?
아, 너네들이 나와.
잠깐만, 근데 약간 유인하는 느낌이잖아.
그건 그래. 유인하는 느낌이기는 해.
아니, 육상하다 말고 뭘, 왜 연극을 왜 일로 와, 빨리.
아, 뭐라고?
뭔가 이상한데? 뭔가 우리를 유인하는 느낌이야. 어? 누구야, 한 명이?
지금 엄청 뭐가 분위기가 오빠 세요.
그치?
어, 분위기가 세.
무조건 국정이부터. 네, 이렇게 돌아. 이리 와! 거기 다 보여, 눈! 눈이 다 보인다고!
안다고! 보이라고 있는 거야!
아, 누구랑 있는 거야?
보이라고 있다고!
뒤에 이쪽 봐봐.
오!
오, 국정아!
아, 수로요! 아, 수로 웬일이세요?
아, 야, 지우야, 안녕!
뒤에 온다, 뒤에 올 거야. 뒤에 봐봐, 뒤에 봐, 빨리.
어이, 형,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웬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뒤에 일로.
어?
아, 형님!
아, 이리 와, 이제 한번 안아.
준호 형이야.
아, 여기 웬일이세요?
한번
아니,
국종아,
안아야지, 우리.
아이들을 이끌고 이렇게 오셨어요?
야.
국종아, 준호 형이야.
예?
아, 참.
아, 애들을 이끌고 누가 왔나? 옆에서.
아, 우리.
아, 여기!
아, 아,
야, 이거.
여기! 아, 여기!
야, 이거 벌써 또 시작이네.
우리요!
이거 벌써 또 시작이야.
야, 지우도 한번 우리.
지금.
악수 한번 해야지.
선생님.
악수만 해.
그렇지, 옛날 선생님.
오, 지우가
지호가 형. 그럼.
지호야?
이 뺄셈을 잘하는 나는 그
그렇게 호락하지가 않아요.
여자가 없다. 어?
사랑의 마음으로 좀 이렇게 확 잡아주면 좋은데.
아니, 지호, 지호, 여기, 여기! 지호야, 일로 돌아, 일로 돌아, 일로 돌아, 일로 돌아, 일로 돌아야 돼. 지호야, 일로 돌아야 돼, 일로 돌아야 돼. 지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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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지호야, 빨리.
형, 지호가 도착해야 돼. 형, 잠깐. 지호가.